또 옛날 꿈인가. 자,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네.
자, 처음에 어디가 보고 싶으세요? 다리? 오케이! 발이 보고 싶으시구나. 짜잔!
은토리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 채팅창도 밟을 수 있고요.
다리 채팅 없는데 뭐냐?
운동화를 신고 걸어다닐 수 있어요. 기분이 나빠요. 좋으신가요?
저 신발 원래?
그리고 딴딴딴딴 짜자잔!
사준다 카페야.
양말을 신고 있습니다.
발냄새나는 컨버스로 짓밟아버려.
야다다다다다다다 드렸습니다. 무릎이 이렇게 있고요. 이건 뭘까? 여기서 잠깐 나오는 이건 뭐지? 네? 이게 뭐로 보이시나요? 응. <laughs> 야! 코털이 왜 여기까지 자라? 나 코털 없어! 어? 파라! 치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짜잔!
부르기 할인이 따로 있나요?
치마가 너무 길어요? 뭐 얼마큼 뭐 그냥 거의 뭐 그냥 빤스 라인에 이렇게 해야지만 그게 만족스러우신가요? 어?
정당이 졸라.
내려갈까요? 야! 어떡해 어떡해 내 배꼽을 보여줬어.
그냥 공개하지 말아라고 할 뻔
어떡해 어떡해. 제 배꼽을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손톱 딸기맛 요거트에 하루 재우셨습니까?
안녕하세요. 리사 배꼽이에요. 아! 띵동 하지마! 왜? 띵동 하지마!
터배꼽 담다 살 캬캬캬캬캬.
배꼽은 왜? 예민한 부분이에요. 짜자잔! 바로 이렇게 니트와 넥타이가 있는 무용이가 달린 게 있고요.
리사야 굶고 다니니 왜 이리 얇은 것이니.
사실 이것은 니트를 벗을 수도 있습니다.
와 리사 배꼽 띵동 겁나 마렵네. 크크크크크.
안에도 이렇게 무영이와 하트 브로치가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배꼽에 직업 마렵네.
얼굴을 공개해주세요! 해볼까요? 어때요? 굳이? 아, 굳이? 아, 가볼까나! 자, 여러분 소리 질러주세요! 따다단!
60초 뒤 공개도 이렇게 안 걸리겠다 진짜.
하! 안녕하십니까. 아리사의 신헤어와 신머리입니다. 와! 그리고 여러분들 약간 더 좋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요.
엥 누구쇼? 아리사 할머니 어디 갔어요?
뭐냐면 짜자잔! 아!
아리스님 처음 뵙겠습니다.
어때요? 그리고 또
언니 성형 어디서 했어요?
짜잔!
너무 자연스러워서 그런데 공유 좀 해주세요
단발도 할 수 있습니다.
오,
<laughs>
유유.
예쁜 누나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사실! 바로바로 짜잔!
헤드셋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로 헤드셋을 끼고 게임을 하거나 아니면
어깨가 태평양이네.
어색해요. 유.
단발로 헤드셋을 하거나 따라랑 아니면 긴발로 헤드셋 할 수 있습니다.
아,
귀엽다.
여기에서 하나 더가 있어. 빠밤!
음치가 되었구나.
게임을 하는 이런 패드도 생겼습니다.
우무.
예! 좀 약간 공부하는 도서관에 있는 무영아,
어디가?
똑똑한데 님들이 멍청 라이팅을 한 거잖아요.
내가 수학 알려줄까? 무영아, 내가 영어
금토리에
나는 풀 수 있는 거를 다
알려줄까?
따르면 지금이 자다
풀어버린다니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어나서 씻으시는데 샷건은 없나요?
이러면 약간 어려 보이죠? 무용이, 무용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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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학 알려주세요. 아!
눈나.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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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발 띠용, 단발 띠용, 단발 띠용, 단발 띠용, 발 띠용, 그리고 하트 띠용, 하트 띠용, 고맙 띠용, 고맙 띠용.
시끄럽다고 프로스테잇 이상 받을 듯. 신의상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리.
나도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야기 24시간.
그럼 내가 선배 맘에 우르르르르.
제가 선배 맘에 탕탕.
거든요? 세레머니로 머리똥 구르르 해주세요. 이거 맞아? 아유, 구르르르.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약간 여러 표정을 했는데요. 일단
뇌가 청순하기네.
윙크 표정.
개 많은 거 보면 익숙해짐 기억 치읓.
약간 꾸러기 제가 꾸러기 표정을 공부했거든요.
겉만 청순하면 뭐해요.
이거 보실래요?
알맹이가 청순이랑 거리가 먼데.
약간 어때? 약간 힙하지? 약간 <laughs> 힙하지 않아?
뭐하노 마그네슘 부족이냐. 눈가를 뭐 그리 바르르 떨어.
약간 꾸러기 같지 않아? 아, 이거 약간 거북목 되는 거 이거예요.
눈 크게 뜨고 동공 작아지는 거 해주세요.
쭉, 쭉, 아, 약간 이런 거 <laughs> 개 무섭다고요? <laughs>
리사야 메롱할 거면 양치는 하고 와라. 백태 보이잖아.
아니면, 응? 일로와 무용이, 일로와, 일로와, 입술 쭉.
단간론파에서 퍼블 당할 상.
사실은 이런 게 있습니다. 짜잔! 저의 new 방이에요.
네요.
그리고 이런 약간 사이버 펑크 느낌의 이런 게 있고요. 좋았습니까? 신의상 다들 만족하십니까? 알겠어, 알겠어.
리사야 옆집 아저씨가 배꼽 보여달라고 소리 지르고 난리다 좀 보여다오.
아유, 기다려봐. 됐지? 자, 소금 찍어 먹어. 입술 쭉.
아족한다.
<laughs> 입술 쭉. 아이, 감사합니다.